안녕하세요. 한성교회에서 나왔습니다. 예수님 믿으세요?
저 이십 초만 간단하게 설문조사 하나만 해주세요. 네. 네, 아, 네.
지옥과 천국이 있는데 그 사람들 모르니까 우리가 안타까운 거예요. 나만 알고 있기가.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들 전해야 되는 거예요. 알지 못하니까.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아프고.
처음에는 그게 참 뭐야 자존심 상하고 그렇거든요. 근데 우리 예수님도 얼마나 그 많은 걸 당하셨어요. 그러고 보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래서 아, 이것이 정말 예수님 당한 것을 나도 당할 수 있다는 더 기쁨이 나요.
먼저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 은혜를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생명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에.
새신자를 만나러 교회 음, 시간 약속을 하고 기다릴 때 그 설레이는 마음, 두근거리는 마음 이런 것들 진짜 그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러 나가는 그런 마음.
저 같은 사람도 쓰십니까? 그러면 저를 좀 사용해 달라고 어, 구박하고 결단, 결단하게 됐는데 어, 그래서 그때부터 전도 나오기 시작했고.
하나님이 저희한테 사명을 주셨잖아요. 그 사명을 이루려고. 네. 저희가 전도하지 않으면 전도할 사람이 없잖아요.
어, 가족들 다 안 믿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 다 안 믿으니까 그 사람들 구원하기 위해서.